우리 에스겔 이십 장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할게요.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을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의 집의 후예를 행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하였으나 너희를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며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어, 멸하리라 하였으나 낸 것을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습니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을 더럽혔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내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니라. 이것이 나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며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지라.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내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으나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 해치리라 하였나니 그들이 행하지 아니하 내 율례를 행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안식일을 사모하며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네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그들에게 주기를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행음하느니라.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 나오게 하며 너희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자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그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야, 너는 남으로 행하라. 남을 향하여 소리내어 남쪽에 숲을 쳐서 예언하라. 남쪽의 숲에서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나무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리라. 같이요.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또 주의 전으로 달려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가운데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셔서 오늘도 하늘의 능력과 힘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에스겔서 이십 장 함께 오늘 살펴볼 텐데요. 에스겔서 이십 장도 좀 내용이 좀 길어서 제가 잠시 어, 대략적인 설명을 먼저 드리고 어, 전체적인 내용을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어, 한 군데 좀 집중적으로 해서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십 장 시작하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지금 일곱째 다섯째 달 여섯 열째 날이라는 것은요, 어떤 걸 기준으로 하고 있냐면 칠 년 전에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 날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그 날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이 이제 진짜 어, 정말 포로 시대를 겪는 거나 다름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여호야긴, 물론 그 전에 왕도 공격당하고, 예, 그리고 끌려가기도 했어요. 그리고 많은 이제 마지막에 시드기야 왕도 처참하게 끌려가는 장면들이 있긴 하지만 여호야긴 왕이 어, 끌려간 다음에 일곱째 다섯째 달에 장로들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장로들이 찾아오는 것이 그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왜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듣기 위해서 지금 장로들이, 영적인 리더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고 상징적인 장면이고 의미가 있는 장면인데, 오늘 이렇게 장로들이 나와, 나왔는데 장로들이 앉은 다음에 장로들한테 뭘 구체적인 설명도 하지 않고, 그리고 장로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도 않았는데 에스겔을 딱 부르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제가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삼 절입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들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 여러분, 어, 새벽 예배 이렇게 열심히 달려나왔는데 하나님께서 나 너한테 할 말 없다, 어, 말 안 할 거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음성을 들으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굉장히 비참하죠. 예. 그리고 굉장히 절망적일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얘기를 하실까? 이걸 우리가 한번 먼저 좀 되짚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사실 여호야긴의 이 포로 시대를 겪은 칠 년 동안 시간 동안, 특히 지난 일 년간 에스겔 사 장, 팔 장, 그리고 십사 장, 어, 사 장은 조금 명확하진 않다라고 하지만 그럼 팔 장과 십사 장에 이미 장로들이 먼저 나와서 하나님께 물은 적이 있어요. 그때 장로들이 나와서 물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까 안 했을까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난 일 년 동안 두 번을 장로들이 먼저 나왔는데, 나와서 하나님께 궁금해서 뜻이 무엇입니까? 궁금해서 나왔는데 하나님이 장로들이 나왔을 때 그 뜻을 말씀해 주셨어요. 에스겔을 통해서 장로들에게 말씀을 주셨거든요. 근데 오늘 이 세 번째 날, 세 번째 날 장로들이 나왔는데 말씀을 안 하시겠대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오늘의 질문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예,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상징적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말씀의 흐름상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 장로들에게 반복적으로 두 번이나 그 외에 계속 얘기하셨죠. 하나님의 뜻은 이미 전해졌습니다. 충분히 전해졌죠. 장로들에게 전해졌을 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 에스겔을 통해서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충분히 전해졌는데 그 말씀과 뜻을 이미 충분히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의 뜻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치명적인 지금 문제는 무엇이죠? 포로 시대가 실제로 됐어요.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거, 이 포로 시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아 지금 이제 앞으로 좀 빨리 이 포로 시대를 끝내고 좀 살만한 시대를 빨리 맞이하고 싶은 거예요. 이 포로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포로 시대를 지나가야 새로운 회복의 시대가 있거든요. 말씀대로 정해진 기한을 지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그 다음 스텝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장로들은 아 지금 이제 어, 포로가 된 다음에 이제 좀 살만한지 모르겠어요. 어, 이제 좀 어, 자신들의 마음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이 정도 하셨으니까 됐다라고 하는 자신들의 어떤 이기적인 중심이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이 장로들의 마음 가운데 이제 자신이 원하, 자신들이 원하는 이 포로 시대 이후에 빨리 포로 시대가 끝나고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이 포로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순종의 메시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칠십 년의 시대를 이제 겪어가야 될 그런 마음이 아니라 지금 당장 벗어나고 싶은 자신들의 기대와 입맛에 맞는 하나님의 뜻을 듣고자 나온 거죠. 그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고 그 뜻대로 하기를 원하셨는데 그 뜻을 저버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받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장로들의 이 태도가 얼마나 교만한지 하나님이 명확히 지금 꿰뚫어 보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계속 얘기를 하셨어요. 아, 그런데 자신들이 이제 원하는 답을 듣고자 하는 그들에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벽 예배, 우리가 수많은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들어갈 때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내가 듣고자 하는 어떤 뜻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예배의 자리 들어가면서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사모한다고 하면서 혹은 마음 저 한 구석에 내가 원하는 어떤 하나님의 뜻, 내가 원하는 응답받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 뜻과 내 생각을 하나님 앞에 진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고 할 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장로들에게 마음 가운데 그런 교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미 자신들이 들었던 말씀에 대한 순종보다는 자신의 뜻, 자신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중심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그 영적 리더들에게 하나님께서 정직하게 그리고 온전한 주님의 말씀을 하시지 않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내가 너네들한테 얘기하지 않겠다. 너네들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그리고 너네들의 마음의 그런 심령 가운데 주님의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 아니라 너네들의 뜻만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무려 이 사십 몇 절에 해당하는 긴 분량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여러분 별거 없습니다. 근데 별거 없는데 중요한데, 왜냐하면 갑자기 저 옛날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지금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요, 출애굽 시대에 니네들이 어떤 자였고 어떤 죄를 지었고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얘기하세요. 출애굽 시대 때. 그리고 십 절부터 무려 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광야 시대, 출애굽한 이후 광야 시대에 너네들이 어떠한 자였고 어떠한 죄를 지었고 어떻게 내가 했는지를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이 광야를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진 다음에 그때 당시에 너네들이 어떠한 자였고 어떠한 죄를 지었고 어떻게 내가 심판했고 어떻게 인도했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삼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무려 어, 이 긴 분량을 통해 너네들이 이제 진짜 경험하게 될 약속의 땅, 어떻게 보면 예언적인 말씀이죠. 새 예루살렘과 새 땅에서 어떻게 내가 역사하는지를 보여줄 거야 라고 하는 엄청난 예언의 말씀을 쏟아부으세요. 그래서 지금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 장로들이 어, 자신들이 듣고 싶은 답이 있었어요. 어, 그리고 그런 교만이 있었어요. 그런 원하는 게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네들이 출애굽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네들이 지금 이걸 지금 놓치고 이것을 확인하지 않고 너네들이 원하는 것만 지금 듣고자 하면 어떡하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이십 장 말씀을 보면서 참 저 스스로에게도 굉장히 도전이 되고 어, 묵상이 됐던 이유는, 저희가 의외로 어, 일 년을 살아가고 어떤 한 달을 살아가고 어떤 계획에 살아갈 때 저희도 모르게 어떤 패턴이 있습니다. 패턴. 그리고 죄를 짓기 시작할 때도 패턴이 있어요. 신앙생활할 때, 믿음생활할 때 패턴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반복되는 그것을 하나님이 반복해서 또 가르쳐 주시거든요. 알려주시거든요. 그런데 다음에 또 그러죠. 예.
아, 인간이 이렇게 완악하구나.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 출애굽, 가나안 땅, 광야 똑같이 지금 동일하게 얘기하는 건 하나님께서 처음에 뭘 얘기하시면 내가 너를, 너를 일방적인 은혜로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제가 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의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육 절 칠 절에 애굽 땅에서 인도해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일방적인 은혜로 택하셨고 너네들을 인도하여서 그 애굽 땅에서 벗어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전적인 은혜죠. 구원이었죠. 이 구원을 주신 다음에 이제 뭘 주셨죠, 여러분? 여러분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말씀을 너네들 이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받는다고 주신 게 아니라 언제 주셨죠? 구원하신 다음에, 애굽 땅에서 벗어나게 하신 다음에 말씀을 주셨어요. 율례를 주셨어요. 왜? 왜 그럴까요, 여러분? 율법과 말씀, 율례, 어, 율례를 구원받은 다음에 주셨어요. 시내산에서 주신 다음에 왜 그렇죠? 예, 칠 절, 팔 절, 구 절에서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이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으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이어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은, 율법은 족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믿음을 족쇄해서 이것을 열심히 잘 지켜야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은혜로 주신 말씀이죠. 예, 우리를 택한 백성으로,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풍요롭게 풍성하게 잘 유지해라. 선물로 주신 것이죠. 그랬는데, 그랬는데 그런 은혜를 받고도 어떻게 했다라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구원받고 말씀도 주셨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금송아지 사건이죠. 금송아지 사건. 그런데 이 패턴이 이게 지금 광야에서도 반복되고 가나안 땅에서 반복됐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 광야에서도 만나를 먹이시고 매일매일 인도해 가셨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가셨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가셨죠. 예, 이것만 잘 따라가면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었죠. 그런데 어떻게 되죠, 여러분? 광야에서도 또 죄를 져요. 광야에서도 어떻게 하죠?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라 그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그러면 너 광야에서 죽어라 그럼 다 죽이시나요? 아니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으로 또 들어가게 하시죠.
가나안 땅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자기네들이 싸움을 잘해서 이겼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여리고성 그냥 돌기만 했는데 승리했죠. 모든 승리는 다 누구의 승리였어요? 하나님이 하신 승리였죠. 가나안 땅에서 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어요. 여러분, 그냥 무혈 입성한 거죠. 들어갔는데 풍성한 나무가 있고 곡식이 있고 먹고 사는 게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누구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데 그래서 그 은혜를 붙잡고 잘 관계를 맺으라고 율례, 율례를 주셨고 율법을 주셨고 또 안식일 잘 지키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죠? 그런데 또 그 은혜를 잊고 우상을 숭배해요. 사랑하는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위대한 믿음의 태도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놓쳤어요. 율법도 말씀도 은혜였고 모든 것이 다 은혜였어요. 안식일 지키라는 것도 안 지키면 니네들 혼나가 아니라 안식일 지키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이 그 영광스럽고 은혜의 날을 기념해라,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주신 날이었죠. 근데 그날을 기억하지 않기 시작할 때 뭐가 시작됐습니까, 여러분? 죄가 시작됐어요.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악의 구렁텅이로 계속 들어갔죠. 그리고 그 끝내 바벨론 포로 시대가 되고 나서도, 여러분, 바벨론 포로 시대가 되고 나서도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포로 시대를 이렇게 잘 겪으면 그 이후에 다시 회복이 있겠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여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또 자기 뜻, 자기 생각, 자기 기준, 자기 욕심 따라 또 하나님께 아, 우리 지금 포로 이제 언제 끝나요? 그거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어, 묻는 것이 무슨 점치는 것입니까? 이제 이스라엘 장로들은요, 약간 하나님을 점쟁이로 아는 것 같아요. 우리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빨리 지금 이렇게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점쟁이가 아니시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신실하게 인도하시지만 그 속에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신실한 좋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장에 이, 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에 예, 심판을 하는데 예, 그 죄를 지면 이제 심판하고 끝나면 좋잖아요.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리자면 예레미야나 에스겔서가 그냥 심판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게 너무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또 죄를 짓거든요. 예. 근데 마지막 절 이렇게 끝납니다. 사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사십 절에서 그 땅에서, 회복한 땅에서 너네들이 회복된 어, 거룩한 백성답게 나에게 거룩한 제사를 드릴 거다. 어, 일종의 포로가 끝난 다음에를 상징적으로 말하기도 하지만 많은 학자들이 인정하듯이 새 예루살렘, 우리가 이제 또 맞이하게 될 새 예루살렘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땅에서 거룩한 백성이 됐어요. 근데 여러분, 거룩한 백성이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됐습니까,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으로 또 부르셔서 거룩한 제사를 드리게 하세요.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그 자리에 쓴다는 거죠. 그래서 감격하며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입을 틀어막고 너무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에 엎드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 너희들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않고 이 깨끗한 길로 인도한 것은 다 누구의 이름을 위해서 누가 한 것이다? 여호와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그래서 만국이 여호와를 찬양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신앙의 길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 이름은 전 존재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전 존재를 걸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신다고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이 실수하고 죄악, 그렇다고 죄를 마음껏 지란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전 존재를 걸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해 가신다니까요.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해 가세요. 여러분들의 좋고 나쁨과 의지와 사, 상황과 열정과 어, 열심과 그런 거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전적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해 가셔 새 예루살렘과 새 땅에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 오늘 어떻게 허투루 살 수 있겠어요? 예, 지금까지 주신 은혜도 감사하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것을 감사하며 오늘 그 죄악의 길로 돌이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가장 큰 변화이고 변혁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변화는 그거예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뜻이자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오늘 누구보다 가장 큰 변화를 일으키시는, 예, 능력을 키우고 스펙을 키우고 어, 내 주변의 많은 것들에 키우는데 혈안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짜 변화된 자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위대한 변화인 줄 알아. 오늘 주님께로 다시 돌이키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오늘도 다듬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죄악의 패턴들을 다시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만 결국에 또 은혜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가 말도 못하고 주체하지 못하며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는 이 현실 가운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고 다시 주님께로 돌이키려 하고는 그런 마음들을 주님 품어주시고 어, 돌아온 탕자를 안아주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죄인입니다. 또 오늘도 또 실수하고 그런 반복된 죄악의 길을 걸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또 끝내 영원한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시고자 오늘도 우리를 다듬어 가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그 은혜에 힘입어 다시 주님께로 돌이키는 복되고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새벽 성도님들, 오늘도 눈물로 씨 뿌리며 엎드리는 자들이 오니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을 위해 하늘의 은혜와 기름 부음으로 넘치게 채워주셔서 오늘 주님의 귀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동갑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청년부 남은 일부 수련회 가운데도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일으켜 세워달라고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각자가 나오시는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